오늘은 23년과 24년 북구에 입주하는 아파트의 1월 현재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북구에서 침산 내거리 주변은 상당히 선호되는 거주지 중 하나이지만 청약 당시에는 높은 경쟁률로 완판되었으나 현재 시세가 급락하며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대구 전체 아파트가 그렇겠지만 북구의 입주 단지들도 잔금을 마련하지 못한 세대들이 던지는 매물들이 속출하며 상황이 점점 악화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우선 북구의 23년 입주 물량은 총 3,236세대이고 다른 구에 비해서 과잉공급 수준은 아니지만 북구 주변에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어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현재도 그다지 분위기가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24년 북구 입주는 3,160세대로 23년과 비슷한 수준의 입주가 있고 역시나 상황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태평로 라인에 많은 고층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하면서 천지 개벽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구 신주거 타운으로 불리고 최근 원대역 신설이 확정되면서 긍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단기간에 너무 많은 공급 폭탄으로 인하여 북구에 입주하는 단지들 대부분이 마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북구에 23년과 24년에 입주한 아파트 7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일 순으로 안내해드리며. 매물 확인일은 1월 5일입니다. 국민평형 84타입 매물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소개할 단지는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대구역 오페라 W입니다. 세대수는 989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5월입니다. 대구역 오페라 W는 2019년 10월에 분양하여 744세대 모집에 1만 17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3.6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총 청약자 수가 1만명이 넘을 정도로 수요가 많았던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압동의 경우 기찻길 소음이 심할 수 있으며 초등학교는 달성 초등학교를 배정받는데 도보 10분 이상의 거리로 초등학생이 이동하기는 조금 먼 거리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태평로 주상복합 단지들 중 분양을 빨리 한 편이라 분양가가 다른 단지들에 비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 중 가장 대단지이고 부지도 가장 넓은 편이라 가장 선호되고 시세 회복도 빨랐습니다. 다만 주변 입주가 연이어 있기 때문에 큰 시세 상승은 당분간 어려워 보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마무리되고 대부분의 매물이 정리되면서 이제 마피 매물은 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1월 3천만원, 12월 3천만원, 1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11월과 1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분양가와 비교했을 때 프리미엄이 가장 낮은 수준의 매물은 105동 7층 84A 타입 남양 매물이 5억 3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7,500만원, 천 발코니 확장비 1,460만원으로 원분양가는 4억 9,960만원입니다. 그러므로 프리미엄이 약 3천만원 수준을 형성하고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오페라 센텀서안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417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8월입니다. 태평로 라인과 조금은 떨어져 있지만 태평로에 입주하는 주상복합 단지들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11월 -2440만원, 12월 -2440만원, 1월 -2440만원으로 시세는 11월과 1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2동 6층 84a 타입 남양 매물이 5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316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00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은 -2440만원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원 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2천만원의 추가 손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역 광신프로그레스입니다. 세대수는 532세대로 입주는 2023년 12월입니다. 태전역 광신프로그레스는 2020년 8월에 분양하여 250세대 모집에 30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1.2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주가 다가오면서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에는 태전역이 붙어 있으나 태전역까지 도보 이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용하지 못할 거리는 아니지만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생각해야 합니다. 입지적 아쉬움으로 인하여 아직도 마피 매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7,320만원, 12월 마이너스 7,520만원, 1월 마이너스 8,200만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880만원, 12월 대비 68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8층 84타입 동향 매물이 3억 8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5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1,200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8,200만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꽤 지난 상태이지만 마피 매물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노원동에 위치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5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6월부터 진행 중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입니다. 현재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계약 시 8천만 원을 지급하는 프로모션을 실시 중입니다. 그러나 현재 마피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의미 없는 혜택이라 볼수 있겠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으로 들어서자 계약 축하금과 잔금을 유예할 수 있도록 하여 초기 투자금액의 부담을 줄여 미분양 물량을 털어내려는 모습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9,880만원, 12월 마이너스 8,880만원, 1월 마이너스 8,880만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1,000만원 상승, 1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13층 남동향 84A 타인 매물이 분양가 5억 1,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50만원, 옵션 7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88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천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였는데 중도금 이자가 없는 매물로 원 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1억 원의 추가 손실이 있는 매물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대구 오페라스 위첸입니다. 세대수는 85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4500만 원, 12월 마이너스 3천만 원 1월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2,000만원, 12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중층 84시타입 남서양 매물이 5억 5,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5억 5,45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옵션 698만원이었으므로 원 분양가 대비 약 2,500만원 낮은 수준의 가격임을 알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1,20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5월입니다. 하자 논란으로 입구에서 시위가 벌어졌고 입주 지연도 발생된 단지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가는데 마피 폭이 커지는 상황이고 주변 입주 폭탄으로 상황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2천만원, 12월 마이너스 3천만원, 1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1천만원 하락, 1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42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천9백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1,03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937만원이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대형 평수는 저층 매물이 마피 7천만원 수준에 나와 있어 5억 원 중반대 매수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침산동에 위치한 더샵 프리미엘입니다. 세대수는 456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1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1월 마이너스 4천만 원, 12월 마이너스 5천만 원, 1월 마이너스 6천만 원으로 시세는 11월 대비 2천만 원, 12월 대비 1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분양 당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2020년 11월 부동산 급등기와 조정 대상 지역 규제 직전 청약을 진행하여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주상복합단지들은 입주 시점에 시세 하락세가 큰 상태인데 이것 또한 다소 불안한 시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2동 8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5억 8천2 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00만원, 옵션 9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6,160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60% 후불제이므로 추가로 약 2,500만 원 부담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북구에 23년과 24년 입주하는 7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상당한 수준의 연체료가 부담되기 때문에 추가금을 포기하면서 마피로 던지는 매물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북구 입주 아파트 모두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23년 입주를 마무리한 단지의 경우, 마피 매물이 거의 소진되었으나, 24년 입주하거나 입주를 앞두고 있는 단지들은, 마피 매물이 쌓이고 미분양 물량도 있어, 아직도 분위기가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12월 현재 상황을 모두 안내드렸고, 다음 달 북구의 상황도 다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부동산 선진이 변구소에서는 매일, 대구 부동산 시세 변동과 시황을 알려드릴 테니, 꾸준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